이게 정말 가능한 일이야? 아버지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창밖을 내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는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보셨죠. 소피, 우리가 60년 넘게 알고 있던 선진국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졌구나. 스위스 취리히에서 온 부모님은 처음 경험하는 한국의 일상에 계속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셨습니다. 밤 11시가 넘은 시간 혼자 사는 여성들이 안전하게 거리를 걷고 도시 전체가 마치 살아 숨쉬는 생명체처럼 활기찼습니다. 이런 나라가 있다니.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감탄과 함께 안도감이 묻어났습니다. 제가 선택한 이 나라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했던 부모님의 마음이 단 며칠 만에 완전히 바뀌게 된 이유, 스위스보다 더 진보적인 한국의 모습에 충격받은 부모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스위스 금융회사의 아시아 지부에서 근무하는 소피 밀러입니다. 취리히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4년 전 한국으로 이직하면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죠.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선택한 나라였지만 이제는 제 삶의 중요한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모님이 저를 방문하기로 결정하셨죠. 인천공항에서 부모님을 기다리는 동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부모님이 한국을 어떻게 느끼실지, 제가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된 이유를 이해해 주실지 걱정 반 기대 반이었죠. 도착장에서 부모님을 발견한 순간 두 팔 벌려 달려갔습니다. 소피. 어머니 헬레나가 저를 꼭 안아주셨고 아버지 마르쿠스는 피곤해 보이는 얼굴로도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14시간 비행은 어떠셨어요? 제가 물었습니다. 피곤하긴 하지만 비행기는 정말 좋았단다. 아버지가 대답하셨고 이내 그의 시선이 공항 내부로 향했습니다. 이게 인천공항이구나. 공항 건축물 자체가 예술작품처럼 느껴지는걸. 시선을 따라가 보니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미디어월의 사계절의 변화를 담은 영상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취리히 공항의 실용적이고 차분한 디자인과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었죠. 수화물은 어디서 찾지? 아버지가 물으셨습니다. 벌써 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서는 승객보다 짐이 먼저 준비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자랑스럽게 말했고 실제로 벨트 위에는 부모님의 가방이 이미 돌고 있었습니다. 믿을 수 없군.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감탄했습니다. 취리히에서는 최소 20분은 기다려야 하는데. 인천에서 서울로 향하는 동안 저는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스위스의 아름다운 알프스와 정확한 시계처럼 움직이는 사회 시스템을 자랑스러워하던 은퇴한 건축가. 아버지의 눈에도 한국의 발전된 인프라와 건축물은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저기 봐요. 저건 송도 트라이볼이에요. 제가 창밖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와, 저 곡선미와 구조물의 균형이 놀랍구나. 현대 건축의 정수를 보는 것 같아. 아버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여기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구나. 처음에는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부모님은 아직 모르셨지만 이제부터 마주할 진짜 한국은 이보다 훨씬 더 놀랍고 따뜻한 곳이었으니까요. 서울 마포구의 한 아파트 단지 앞에 차를 세웠습니다. 1월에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저녁이었지만 저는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부모님께 제 보금자리를 보여드릴 생각에 마음이 들떴죠. 여기가 제가 사는 곳이에요. 현관문 앞에 서서 말했고 스마트 도어락에 손가락을 대자 문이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부모님은 동시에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바깥의 추위가 무색하게 집안은 포근한 온기로 가득했습니다. 이게 뭐지? 바닥이 따뜻해. 아버지가 신발을 벗으며 놀란 표정으로 바닥을 만져보셨습니다. 온돌이라고 해요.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이에요. 바닥 아래로 뜨거운 물이 흐르는 구조라 발끝부터 따뜻해져요. 정말 혁신적이구나. 아버지가 감탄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라디에이터로 공기를 데우는데 이건 사람을 직접 데우는 시스템이잖아. 공학적으로도 훨씬 효율적이야. 어머니는 주방으로 들어가 주변을 둘러보셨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 편리하게 되어 있구나. 이건 또 무슨 냉장고니? 어머니가 특별한 모양의 냉장고를 가리키며 물으셨습니다. 김치 냉장고예요. 발효식품을 최적의 상태로 보관하기 위한 특별한 냉장고죠. 식품을 위한 특별한 냉장고라니. 정말 세심하구나. 어머니가 감탄했습니다. 거실로 안내하며 아파트를 보여드렸습니다. 모든 것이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조명, 온도, 심지어 커튼까지 제어할 수 있었죠. 이런 기술은 스위스에서도 있지만 이렇게 보편화되진 않았어. 아버지가 놀라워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창 밖으로는 서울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창가에 앉아 그 풍경을 바라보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따뜻하고 편리한 곳에서 네가 살고 있다니 안심이 되는구나. 처음에는 네가 왜 스위스를 떠나 멀리 한국으로 가려는지 이해할 수 없었는데 이제 조금은 이해가 간다. 그 말을 들으니 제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부모님이 제 선택을 이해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첫날 밤 시차 적응이 되지 않은 부모님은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나셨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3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아직 깨어 계세요? 제가 부모님 방문을 조용히 두드리며 물었습니다. 응, 시차 때문에 잠이 안 오는구나. 어머니가 대답하셨습니다. 그럼 잠깐 산책 어떠세요? 한국의 밤을 보여드릴게요. 아버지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이 시간에 산책이라고? 안전하기는 한 거니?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예요. 여성 혼자서도 밤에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로요. 부모님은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셨지만 결국 외투를 챙겨 입으셨습니다.
아파트 단지를 나와 거리로 나섰을 때 부모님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새벽 3시임에도 거리는 은은한 조명으로 밝게 빛나고 있었고 곳곳에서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습니다. 믿을 수가 없군. 취리히에서는 이 시간에 거리에 나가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인데. 아버지가 주변을 둘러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밤거리를 따라 걸었습니다. 24시간 편의점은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었고 몇몇 식당과 카페도 영업 중이었습니다. 심야 시간임에도 버스는 정확한 시간에 도착했고 도로 위에는 택시가 오갔습니다. 길을 걷다 보니 공원 벤치 위에 놓인 노트북과 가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듯 했습니다. 저건 누구 물건 아니니? 도난당하지 않을까? 어머니가 걱정스럽게 물으셨습니다. 아마 누군가 잠시 화장실에 간 동안 자리를 맡아둔 거예요. 곧 돌아올 거고 한국 사람들은 아무도 그 물건에 손을 대지 않을 거예요. 실제로 몇 분 후 한 청년이 돌아와 자신의 물건을 챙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자연스러운 일상이었죠. 놀랍군. 아버지는 말없이 그 광경을 오래도록 바라보시더니 깊은 감명을 받은 듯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신뢰는 그냥 생기는 게 아니야. 모두가 지키려고 노력할 때 만들어지는 거지. 우리는 작은 공원을 지나가게 되었고 공원 한쪽에는 자전거 여러 대가 아무런 잠금장치 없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 옆으로는 젊은 커플이 늦은 시간임에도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고 혼자 산책하는 여성도 여럿 보였습니다. 스위스도 안전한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또 다른 차원의 안전이구나. 어머니가 감탄하며 말씀하셨습니다. 길을 걷다 보니 작은 무인 가게도 발견했습니다. 문이 열린 채로 주인은 보이지 않았고 계산대만 덩그러니 있었습니다. 상품 옆에는 작은 저금통과 카드 단말기가 놓여 있었고 사람들은 필요한 물건을 가져가고 돈을 내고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믿기 힘든 광경이네. 아버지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한국은 서로에 대한 신뢰가 문화로 자리 잡은 곳이에요. 이건 법이나 감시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죠. 부모님과 함께했던 그 새벽 산책은 한국에 대한 저의 설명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해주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뢰의 문화, 그것이 제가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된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버지는 얼굴을 찡그리며 침대에서 일어나셨습니다. 14시간의 비행과 시차 적응으로 허리에 무리가 왔던 모양이었습니다. 식탁에 앉으실 때마다 불편한 표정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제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아, 그냥 오래 앉아 있어서 그런 거야. 아버지가 미소를 지으려 애쓰며 말씀하셨지만 아버지의 표정에서 통증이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아버지는 의자에서 일어나려다 통증 때문에 잠시 멈춰 서셨습니다. 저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병원에 같이 가봐요. 근처에 좋은 대학병원이 있어요. 제가 단호하게 말했고 어머니도 동의하셨습니다. 그래, 무리하지 말고 한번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겠어. 아버지는 처음에는 망설이셨습니다. 병원에 가면 하루 종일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그냥 조금 쉬면 나아질 거야. 한국 병원은 다를 테니 믿고 따라오세요. 제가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15분 만에 대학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넓은 로비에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놀랍게도 질서 정연했습니다. 접수 창구로 향했고 아버지의 여권과 여행자 보험 정보를 제출했습니다. 외국인 환자시군요. 간단한 서류 작성 후 바로 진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접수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서류 작성을 마치고 10분도 채 지나지 않아 아버지의 이름이 호명되었습니다. 부모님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진료실로 들어가자 의사가 친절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의사가 영어로 물으셨고 아버지는 허리 통증에 대해 설명하셨습니다. 장거리 비행 후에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고 이상하게 다리도 저립니다. 의사는 주의 깊게 들으신 후 간단한 신체 검사를 하셨습니다. 디스크 문제일 수 있으니 정확한 진단을 위해 바로 MRI 촬영을 해보시죠. MRI요? 그건 보통 예약하고 몇 주 기다려야 하는 것 아닌가요? 아버지가 놀라며 물으셨습니다. 의사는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바로 가능하니 검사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우리는 검사실로 이동했고 놀랍게도 바로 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준비와 촬영을 포함해 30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검사가 끝나고 대기실에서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아버지는 놀라신 듯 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이런 검사를 받으려면 최소 3개월은 기다려야 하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구나. 결과는 놀랍게도 의사의 컴퓨터 화면으로 바로 전송되었고 의사는 우리를 다시 진료실로 불러 검사 결과를 보여주셨습니다. 다행히 심각한 디스크는 아니었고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로 호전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약은 바로 처방해 드릴게요. 병원 내 약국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물리치료실로 가셔서 치료받으실 수 있어요. 의사가 친절하게 설명하셨습니다. 모든 과정을 마치고 병원을 나서는데 채 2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통증이 한결 나아진 표정이셨습니다. 믿을 수 없군. 아버지가 감탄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이런 과정이 며칠, 심지어 몇 주가 걸리는데 한국은 효율을 넘어 그 효율 속에 담긴 배려가 특별해요. 기다림을 줄이는 것은 단순한 편리함이 아니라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는 방식이니까요. 제가 설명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부모님을 명동으로 모시고 갔습니다. 서울의 중심가를 경험하시길 바랐죠. 복잡한 거리를 걷던 중 아버지가 갑자기 발걸음을 멈추시더니 눈을 찡그리며 먼 곳의 간판을 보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 있으세요? 제가 물었습니다. 아니, 그냥 글씨가 잘 안 보여서 말이야. 요즘 들어 노안이 심해진 것 같아. 아버지가 대답하셨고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스위스에서도 안경 새로 맞춰야 한다고 했는데 벌써 1년이나 미루고 있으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밝게 말했습니다. 여기 근처에 좋은 안경점이 있는데 한번 들러볼까요? 아버지는 망설이셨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릴 텐데 여행 중에 안경을 맞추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 한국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한번 경험해보세요. 제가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안경점에 들어서자 직원이 친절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외국인 손님임을 알고 영어로 응대해 주셨습니다. 간단한 설명 후 아버지는 최신 장비로 정밀 시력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기계는 망막 두께부터 안구 압력까지 모든 것을 측정할 수 있어요. 노안뿐만 아니라 다른 눈 건강 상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원이 설명했고 검사는 놀랍게도 10분 만에 끝났습니다. 결과를 바탕으로 직원은 아버지에게 가장 적합한 렌즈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안경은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아버지가 물으셨습니다. 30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직원이 대답했습니다. 부모님은 서로를 바라보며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스위스에서는 보통 안경을 맞추면 일주일은 기다려야 했으니까요. 우리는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기다렸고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안경이 준비되었다는 알림 문자가 왔습니다. 가게로 돌아가자 아버지의 새 안경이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었고 아버지는 조심스럽게 안경을 쓰셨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얼굴에 놀라움이 번졌습니다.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안경이 잘 맞는지 세심하게 확인했습니다. 귀의 위치를 조금 조정하고 코받침 높이까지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아버지는 계속해서 주변을 둘러보시며 감탄하셨습니다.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다니. 내가 얼마나 흐릿하게 보고 있었는지 몰랐어. 계산을 마치고 가게를 나서는 길에 아버지는 여전히 새로운 시야에 감탄하고 계셨습니다. 명동의 화려한 간판들, 사람들의 표정, 심지어 멀리 있는 건물의 글씨까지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서비스가 빠른 것도 놀랍지만 더 놀라운 건 그 과정에서 느껴지는 정성이야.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일을 빨리 처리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진심을 담고 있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의 서비스는 속도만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마음이 특별해요. 빠르지만 결코 대충하지 않죠. 오히려 더 세심하게 배려하니까요. 명동거리를 걸으며 이제 아버지는 더 이상 간판을 보기 위해 눈을 찡그리지 않으셨습니다. 또렷해진 시야처럼 한국에 대한 이해도 점점 선명해지고 있었습니다. 명동에서의 쇼핑을 마치고 저는 부모님께 서울의 대중교통을 경험해 보시라고 제안했습니다. 택시보다는 지하철이 서울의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가까운 지하철역으로 향하는 동안 아버지의 새 안경 덕분에 더욱 선명해진 서울의 풍경을 즐기셨습니다. 지하철역에 도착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갔고 지하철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부모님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주변을 살펴보셨습니다. 깨끗한 바닥, 밝은 조명, 그리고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교통카드를 사용하면 되는데 이걸로 버스도 타고 편의점에서도 결제할 수 있어요. 자동 발매기에서 카드를 구입한 후 개찰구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갑자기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입구에 문이 없는데 어떻게 표를 확인하는 거니? 아버지가 의아해하며 물으셨습니다. 실제로 서울 지하철에는 턱 소리를 내며 돌아가는 개찰구가 없었습니다. 대신 카드를 터치하는 단말기만 있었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카드를 대고 지나갔습니다. 여기는 개찰구가 없어요. 모두가 정직하게 요금을 내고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제가 설명했습니다. 검표원도 없잖아. 부정승차를 어떻게 막는 거야? 어머니가 놀라워하며 물으셨습니다. 가끔 무작위 검사가 있지만 거의 필요 없어요. 사람들이 당연하게 요금을 내니까요. 부모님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시다가 카드를 단말기에 대고 지하철 플랫폼으로 내려갔습니다. 플랫폼에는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고 열차 도착 시간이 전광판에 정확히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와, 여기 벤치는 따뜻하네. 어머니가 벤치에 앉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온열 벤치예요. 겨울에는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죠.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열차가 도착했고 우리는 열차에 올랐습니다. 차내는 놀랍도록 깨끗했고 사람들은 조용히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디서나 와이파이가 되는구나. 아버지가 스마트폰을 확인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네, 지하철 안에서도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어디서든 연결이 잘 끊기지 않아요. 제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몇 정거장을 지나는 동안 부모님은 질서 정연한 승하차 모습과 노약자석을 양보하는 시민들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셨습니다.
특히 노인분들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학생들의 모습에 어머니는 감동하신 듯 했습니다. 한 정거장에서 임산부가 타자 즉시 자리를 양보하는 청년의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깊은 생각에 잠기셨습니다. 한참을 침묵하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선진국은 법으로 움직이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의 약속이 지켜지는 곳이구나. 아버지의 말씀에 깊은 통찰이 담겨 있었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된 이유 중 하나예요. 편리함을 넘어서는 신뢰, 그게 이 사회의 근간이니까요. 목적지에 도착해 지하철에서 내리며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네가 이곳에서 지내는 모습을 보니 안심이 되는구나. 이런 사회에서라면 우리 딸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그 말씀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스위스에서 온 부모님이 서울 지하철에서 발견한 것은 단순한 대중교통 시스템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밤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도시를 둘러본 후 부모님과 함께 숙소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이제 곧 헤어진다는 생각에 마음 한구석이 쓸쓸해졌습니다. 그때 갑자기 아버지가 입을 여셨습니다. 배가 좀 고픈데 간단히 먹을 만한 곳이 있을까? 아버지가 물으셨습니다. 시계를 보니 밤 11시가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스위스였다면 이 시간에 문을 연 식당을 찾기는 어려웠을 테지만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으니까 거기 가요. 한국의 편의점은 엄청 특별해요. 제가 말했습니다. 길모퉁이를 돌자 밝은 불빛의 편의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유리문을 열고 들어서자 따뜻한 공기가 우리를 반겼습니다. 밖에 추위가 무색하게 내부는 아늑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밤 늦게도 문을 열 수가 있니? 어머니가 놀라워하셨습니다. 한국의 편의점은 24시간 열려 있어요. 언제든 필요한 것을 구할 수 있죠. 매장 안을 둘러보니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물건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신선한 도시락부터 생활용품까지 작은 공간에 일상에 필요한 거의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라면 드셔볼래요? 한국의 편의점 문화를 제대로 경험하려면 라면은 꼭 먹어봐야 해요. 제가 제안했고 부모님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저는 컵라면 3개와 음료를 골랐습니다. 편의점 직원은 친절하게 라면을 데워 주었고 우리는 매장 한쪽에 마련된 작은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이런 공간이 있다니 놀랍구나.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앉아서 식사도 할 수 있네. 아버지가 주변을 둘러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따뜻한 라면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 올랐습니다. 차가운 겨울밤, 뜨거운 국물은 그 자체로 위로가 되었습니다.
부모님은 처음 맛보는 한국 라면의 맛에 놀라워하셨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이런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니 놀랍네. 어머니가 감탄하셨습니다. 우리 옆 테이블에는 혼자 공부하는 학생과 일을 마치고 들른 직장인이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서두르거나 불편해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작은 커뮤니티처럼 느껴졌습니다. 창 밖으로는 여전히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고 편의점의 밝은 불빛은 마치 작은 등대처럼 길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시더니 중얼거리셨습니다. 여긴 단순히 먹는 곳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작은 쉼터 같아. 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이 나라는 사람을 위한 자리를 일상 속에 만들어두고 있구나. 어디서든 잠시 숨을 돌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저는 미소 지었고 부모님이 제가 느끼는 한국의 모습을 정확히 이해해 주셔서 기뻤습니다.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그 속에 담긴 따뜻한 배려와 사람을 향한 마음을 알아봐 주셨습니다. 늦은 밤 편의점에서의 작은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지닌 따뜻함과 배려, 그리고 사람을 향한 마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작은 컵라면 하나에도 담긴 한국의 정성을 부모님이 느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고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아침 풍경이 유난히 아름다웠습니다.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갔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모님의 짐을 정리하는 동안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졌습니다. 짐은 다 챙기셨어요? 제가 침실 문을 두드리며 물었습니다. 응, 거의 다 했단다. 어머니가 대답하셨습니다. 방에 들어가 보니 부모님은 여행 가방 앞에 나란히 앉아 계셨습니다. 평소와 달리 두 분 다 조용하셨고 무언가 깊은 대화를 나누고 계셨던 것 같았습니다. 무슨 이야기 중이셨어요? 제가 침대 끝에 앉으며 물었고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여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고 있니? 네가 한국으로 떠난다고 했을 때 이곳이 어떤 곳인지 전혀 몰랐으니까. 어머니가 이어받으셨습니다. 매일 밤 통화할 때마다 네가 괜찮은지 외롭지는 않은지 걱정했단다. 이국 땅에서 우리 딸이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상상하기 어려웠어. 그 말씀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지난 4년간 부모님께서 얼마나 걱정하셨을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 내가 왜 이곳을 사랑하는지 이해가 된다. 아버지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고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이제는 네가 괜찮을 거라는 확신이 생겼어. 처음에는 낯선 문화, 낯선 언어 속에서 네가 얼마나 외롭고 힘들까 걱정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이 싹 사라졌단다.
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이곳에는 보이지 않는 배려와 신뢰가 있더구나. 네가 매일 아침 일어나 이런 사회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제 알겠다. 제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 느꼈던 모든 감정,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점점 익숙해지며 사랑하게 된 이 나라에 대한 제 마음을 부모님이 완전히 이해해 주셨다는 사실이 너무나 기뻤습니다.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향하는 동안 우리는 서울의 풍경을 조용히 감상했습니다. 여행 내내 보았던 곳들을 지나갈 때마다 각자의 기억 속에서 특별했던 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고 부모님이 출국장으로 향하기 직전 아버지가 제 어깨를 꼭 잡으셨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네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고 내 주변에는 너를 배려하고 존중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느꼈단다. 어머니는 제 볼을 쓰다듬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다시 올게. 그때는 더 많은 곳을 함께 둘러보자. 이제 걱정 없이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구나. 마지막 포옹을 나누고 부모님은 출국장으로 향하셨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서 부모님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었습니다. 눈물이 나왔지만 그것은 슬픔보다는 안도와 행복의 눈물이었습니다. 며칠 후 어머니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스위스에 무사히 도착했다는 소식과 함께 비행기에서 어머니가 적으셨다는 짧은 글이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비행기 창 밖으로 멀어지는 서울을 바라보며 생각했단다. 우리 아이가 선택한 이 나라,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곳이었어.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구나. 네가 사랑하는 그곳에서 행복하게 지내다오. 그 메시지를 읽으며 제 마음은 평온해졌습니다. 한국과 스위스, 두 나라의 거리는 멀지만 이제 부모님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제게 가까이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배려는 국경을 넘어 마음에서 마음으로 이어지는 것이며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게 가르쳐준 가장 소중한 선물은 바로 이 따스한 연결의 가치였습니다. 스위스라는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선진국에서 자란 저에게도 한국은 새로운 차원의 선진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히 기술이나 경제력의 선진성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배려와 신뢰가 만들어낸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 두 개의 선진적 가치를 모두 품은 사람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스위스의 정확함과 한국의 따뜻함을, 서로 다른 문화가 가진 아름다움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세계 시민으로 말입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한국의 일상 속에 숨겨진 따뜻한 배려와 신뢰의 문화가 어떻게 외국인의 마음을 움직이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스마트한 기술 속에 담긴 정성, 24시간 편의점의 포근함, 낯선 이를 배려하는 시스템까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던 일상의 모습들이 누군가에게는 특별한 감동이 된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은 화려한 겉모습이 아닌 사람을 향한 깊은 배려와 서로에 대한 신뢰 속에 있음을 스위스 부모님의 시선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따뜻함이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싸길 기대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와 진솔한 경험들을 전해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시간들을 만들어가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